함수가 뭘까? 함수가 특정 기능이나 모듈, 그쵸? 한 60점 정도. 함수란 어떤 걸까? 함수란 네이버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오면 내가 받을 거야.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함수의 개념. 그 함수는 그거죠. 제일 간단한 개념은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하나의 기능이지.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기능을 얘기를 하는 거고, 자바에서는 method라고 하고 JavaScript에서는 함수라고 하고, 크게 method나 함수 거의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함수는 필요할 때마다 사용하는 기능을 얘기를 하는 거고, 아마 여러분들이 배웠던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이 방법이 가장 보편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방법이. 근데 여러분, 우리 JavaScript 시간 때 혹시 함수를 만드는 방법 중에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라는 거 배웠어요? 우리 이것만 배웠나? 함수를 만드는 방법? 화살표 함수? 아, arrow. 오케이, arrow. 그래, arrow. 화살표 함수 배웠구나. 그럼 저 이거 배웠나? 이거는? 이게 arrow 방법이랑 비슷한 방법일까? 이 방법으로 배워봤나요, 이거? 이건 안 배웠었나요? 두 번째 제가 쓴 거? 아, 이것도 배웠어요? 왜 누군 배웠다고 안 배웠지? 아, 성경 씨는 세차게 그냥 고개를 젓던데. <laughs> 아, 잘 안 썼어. 오케이, 오케이. 말을 해줬는데 잘 안 썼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합니다. 이해할 수 있어. 아, 그죠. 트렌드는 화살표, 맞아요. 트렌드가 화살표예요. 맞아요. 트렌드가 화살표고. 자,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에 있는 이런 함수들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이제 함수 선언 방식이라고 얘기를 해. 얘 같은 경우에는 함수 선언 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두 번째에 있는 이렇게 함수를 표현하는 방식을 함수 표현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함수 선언 방식과 함수 표현 방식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분명히 존재를 하겠지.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그래서 저랑 이 두 가지 함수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볼 겁니다. 자, 개발을 할 때는 주로 함수 선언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네요. 왜 함수 선언 방식을 많이 사용? 이거 진짜 실무에 있는 일이에요. 한번 볼게요. 자, 밑에 있는 함수 표현 방식 우선 잠깐만 주석 처리해 놓을게요. 함수 선언 방식은 잠깐 주석 처리해 주시고, 자, 그럼 call 1 안에다가 console.log 한번 해볼까요? console.log. 자, 로그에서 call 1 함수 호출. call 1 함수 호출이라고 하고, 자, 그 다음에 얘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다가 바로 그 call 1 함수 위에다가 자, call 1 호출 해봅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 밑에다가 한번 이 ex02 function.js 한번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pm2, 자, pm2 start, 저희 배웠던 거 있죠? pm2 start ex02 function.js 하고 watch까지 꼭 붙여주시고, 저희 앞으로 Node 쓸 일 여러분 없다 그랬어요. Node 쓸 일 없다고. 네, 그 상태에서 엔터 한번 쳐보세요. 자, 그리고 저희 콘솔 창에 이거 뜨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여러분 제가 watch 했으면 꼭 로그까지, pm2 log까지 해주셔야 돼요. 자, pm2 log까지 입력해 주시고, 자, 밑에 보면 여러분 함수, call 1 함수 호출이라는 그 초록색 뜨죠? 초록색이 콘솔 창에서 찍히는 값들이야. 초록색이. 자, 그럼 여러분 저희 위에 있는 이 ex02 function.js 저장할 때마다 call 1 함수 호출 나오겠죠? 당연히 호출이 되지. 자, 여러분 근데 이건 잘 봐보세요. 우리 자바 때 배웠던 개념 한번 생각해보자. 자바 때 배웠던 거. 여러분 이 구조가 자바에서 돼요? 잘 한번 생각해봐. 이 구조에서는 여러분 자바가 되나요? 자바가? 자바에서 이 구조가 되나? 보세요. 제가 왜 이걸 물어보냐면 여러분 지금 이 function이 만들어지기 전에 call 1을 호출을 한 거잖아. Function이 만들어지기 전에 call 1을 호출을 했잖아. 우리 자바에서 말이 안 되잖아. 자바에서는 method를 만들고 그 다음에 호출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요. 근데 지금 구조가 호출을 하고 난 다음에 만드는 구조여서 이게 실질적으로는 코드상으로는 실행이 안 돼야 맞아요, 얘가. 코드상으로. 근데 왜 이게 실행이 될까? 우리 이건 JavaScript 안 배웠을까? 왜 이게 실행이 될까요? 오, 우리 호이스팅 배웠어요? <laughs> 아, 배우긴 배웠지. 기억이 안 나는 거. 잠깐 했어. 이게 호이스팅 현상이에요. 호이스팅 현상. 여러분 이제 hoisting이 여러분 정말 간단한 거야. 뭘 hoisting이라고 하냐면 얘가 실제로 실행이 되잖아요. 자, 실행이 됐다라고 가정을 한번 봐볼게. 자, 실행이 되면은 현재 이 JavaScript에서 선언되어 있는 모든 함수나 모든 변수들은 무조건 최상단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요. 저희 눈에 보이진 않아.
실행되고 난 뒤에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야. 이걸 이제 호이스팅 현상이라고 해요. 호이스팅 현상. 자, 근데 문제가 생기지. 만약에 이런 구조로 만들면 잘 보세요. 자, 그럼 함수 선언 방식으로 똑같은 method를 하나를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call 1이라는 함수가 두 개 있는 거지. 그리고 그 밑에 있는 call 1이라는 함수에다가 자, 이렇게 -e 한번 붙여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실행하면 둘 중에 뭐가 호출이 될까? 아래 거 호출되죠. 지금 콘솔 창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콘솔 창 보면 그 -e 호출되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러분, 지금에야 저희가 혼자, 혼자 개발을 하니까 상관이 없는데 실제 JavaScript 여러분 개발하면은 정말 한 2, 30명의 개발자랑 같이 개발을 하게 되죠. 그러면 A라는 사람이 call 1이라는 method 이름을 만들고 기능을 정의를 해놔도 밑에 있는 사람이 똑같은 method 이름으로 다른 기능 정의해버리면 A라는 사람이 개발한 코드가 묻혀버리는 거야. 그래서 함수 선언 방식은 개발자들 사이에서 그렇게 많이 사용되지는 않는다. 이 코드 방식은. 자, A라는 사용자가 얘를 개발을 하고, 자, B라는 사용자가 A라는 사용자가 call 1이라는 이 함수 이름 사용하는지 몰랐어. 그 다음에 똑같은 그 함수 이름으로 정의를 해버리면 이 코드가 묻혀버린다는 거지. 이게 함수 선언 방식의 문제고 hoisting이라는 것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이다. 자, 그러면 이런 문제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주로 사용되는 방식이 여러분들이 그 명인쌤한테 배웠던 화살표 방식과 함수 표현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함수 표현이나 화살표랑 거의 비슷한 개념이에요. 자, 함수 표현 방식은 이러한 문제점들을 완벽하게 잡을 수가 있어. 완벽하게. 자, 볼게요. 자, 여러분 먼저 그 위에 함수 선언 방식 했었던 거 주석 처리해봅시다. 주석 처리. 저희 함수 선언 방식 실습했었던 거 주석 처리해 주시고 여러분 밑에 터미널에 계속 반복해서 실행되죠. 그게 지금 서버가 안 만들어져서 반복해서 실행되는 거니까 무시하세요. 자, 그럼 함수 표현 방식으로 하면 어떻게 이 문제가 해결되는지 한번 볼게요. 함수 표현 방식으로 하면. 자, 여러분 밑에 함수 표현 방식의 주석 한번 풀어줄게요. 주석 풀어주고 여기 안에다가 콘솔 창으로 밑에 막 빨간색 뜨는 거 무시하세요. 자, console 좀 로그 하고 call 이 함수 호출. 자, 이라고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위쪽에 가서 지금 이거 call 1 호출하는 거 있죠. 이거 call 2로 변경해 볼게요. 자, call 2로 변경하면 여러분 밑에 오류 뭐라고 나왔는지 한번 봐봐요. call 2라고 변경을 하고 한번 함수 표현 방식이 호출했을 때 어떤 에러가 나는지 한번 봐보세요. 자, 여러분 아마 그 call 2라는 함수가 정의되지 않습니다라는 오류가 나올 거야. call 2라는 함수는 정의되어 있지 않습니다라는 오류가 나요. 그럼 여러분 이 전에 함수 선언이랑 다르죠? 함수 선언 방식은 호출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도 호출이 됐어. 근데 표현 방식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얘를 정의를 하고 나서 그 아래에서 호출을 해줘야 돼요. 그 아래 만든 다음에 그 아래에서. 맞아요. 정의가 안 돼 있다고 나와요. 그래서 이게 여러분 함수 선언과 함수 표현 방식의 가장 큰 차이점이고, 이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call 2라는 애를 호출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럼 만든 다음에 실행을 해줘야 돼요. 이 아래에서 여기에서 실행을 해줘야 돼요. 여기에서 이렇게. 제가 어디 안 지웠나? 제가 뭘 안 써줬을까? 함수 선언. 아, 이걸 안 지워줬구나. 그 다음에 호출하면은 이제 call 2라는 함수가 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까 함수 선언은 똑같은 함수 이름을 두 개 가지고 있어도 마지막에 있던 함수로 처리가 됐어요. 근데 함수 표현 같은 경우에는 똑같은 이름의 변수 이름을 짓고 나면은 그게 안 만들어져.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여러분 call 2 뒤에다가 우리 데이터 타입 한번 써볼게요. 자, let이라고 써볼게요. let이라고. 자, 근데 그 다음에 얘랑 똑같은 함수를 밑에다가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저장하면 똑같은 함수 이름이 안 만들어져. 밑에 오류가 계속 날 거예요. 아마 call 2라는 변수가 이미 정의되어 있다라는 오류가 날 거야. 그럼 여러분 이거 그 전에 함수 선언 방식이 있던 문제점들을 다 해결할 수가 있죠. 똑같은 함수 이름 두 개 만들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만들고 난 다음에 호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직관적으로 코드를 짤 수가 있다는 거지. 여러 명의 개발자가 동시에 개발을 했을 때. 이래서 함수 표현 방식과 화살표 함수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해요. 함수 선언은 거의 많이 사용을 안 해요. 이게 호이스팅 때문에 그래요. 호이스팅 때문에.
그래서 좀 그 JavaScript 기본 중에 이 hoisting이 굉장히 중요하지. 자, 그럼 제가 지금 그 PT 띄워놨는데 왼편에 있는 게 실제 저희가 이렇게 코드를 짜잖아요. 왼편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코드를 짜면은 얘가 실제로 그 컴파일 되면 이제 인터프리터죠. 인터프리터 그 소스가 실제로 실행이 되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바뀌어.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지금 보시면 call 1이라는 게 가장 최상위 상단으로 올라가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call 1이라는 애가 자동으로 호출이 되는 거지. 왼편에 있는 거는 이 위치에 있어도 실행되고 나면 가장 최상위로 올라가는 거야. 코드 자체가. 실행되고 저 오른쪽에 있는 건 우리 눈에 보이진 않아요. 실행되고 난 뒤에 바뀌는 것들이니까. 그래서 얘는 최상위로 올라가니까 호출이 되는 거야. 올라가 있잖아. 호출이 돼. 근데 우리가 보는 코드에서는 말이 안 되는 거기는 해요. 근데 그 밑에 있는 함수 표현 방식 call 2 봐보면 call 2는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선언하고 난 다음에 실행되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거지. 이게 hoisting이고 함수 표현 방식을 주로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유다. 많이 사용하는 이유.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발을 할 때 이 함수 선언 방식으로 짜버리면 무조건 언젠가는 굉장히 코드가 꼬일 가능성이 크다. 이 방식으로 짜버리면. 그래서 이 함수 표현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이제 얘를 한번 응용을 해볼 거예요. 자, 봅시다. 이제 우리가 이걸 이용을 해서 뭘 해볼 거냐면, 여러분 이거 지웁시다. 그 지금 제가 call 2 두 개 만들어 놨잖아요. call 2 하나 지웁시다. 그리고 저희 함수 선언과 함수 표현 그리고 hoisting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봤으니까, 복습해봤으니까 지금 터미널에서 실행되고 있는 코드는 잠깐 멈추도록 할게요. 여러분 컨트롤 C. 자, 컨트롤 C에서 pm2 kill 합시다. pm2 kill. 자, pm2 kill 하고 그럼 이제 pm2에서 실행되고 있는 서버 파일은 없는 거죠. 지금부터 한번 저랑 뭐 해볼 거냐면 여러분 지금 review.js 한번 가볼게요. review.js ex01. 자, ex01 가면 지금 코드 중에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코드가 여러분 이 코드거든요. response write 하는 부분. 그러니까 사용자에게 응답해줘야 되는 HTML을 만들어주는 코드가 거의 80%에서 90%야. 그냥 진짜 서버 페이지 코드는 좀 적은 편인데 이 HTML을 만들어주는 response write가 거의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사용자한테 이 안에 있는 태그들을 만들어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들 있죠? 태그 만들어주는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을 별도의 함수로 만들어가지고 걔를 호출해서 가져오게 할 거야. 분리를 시켜야겠다는 거지. 분리를. 자, 그럼 얘는 지금 for문이 좀 섞여 있어서 어려운 편이니까 뭘 해볼까? 합구하는 거. 조금 저희가 처음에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 ex01 review.js에 바로 하죠. 바로 하는 게 좋겠다. Ex01 review.js 안에 있는 이 HTML 코드를 만들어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0314 폴더에다가 자, 마우스 오른쪽 하시고 자, 새 파일 만든 다음에 ex03 자, temp.js 자, temp.js. 자, 여기에다가 아까 우리 배웠던 함수 표현 방식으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template이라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요. 함수 표현 방식으로 저희 방금 배웠죠. 함수 표현 방식으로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에다가 먼저 얘가 잘 호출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콘솔 자, 로그 해가지고 함수 template 함수 호출. 자, 먼저 얘가 잘 호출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른 JS 파일에 있는 기능을 가져오는 걸 한번 배워보는 거야. 저희 혹시 JavaScript 시간 때 여러분 다른 JS 파일에 있는 기능 가져오는 거 배웠었나요? 보통 짤 때 하나의 JS 파일에서 짰어? 아니면은 두 개의 JS 파일이 있으면 뭐 A라는 거에 있는 JS의 기능을 뭐 B로 가져오겠다 이런 거 한 적 있어요? 서로 연동시킨 적 있나? JS 파일들을? 제가 알기로는 없을 것 같은데. 그쵸? 안 했었죠? 자, 그럼 지금 여러분 그거 하는 거야. 자, 보시면은 이 review.js에서 03temp.js에 있는 기능을 가져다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개의 JS 파일이 연결이 되는 거지. 두 개의 JS 파일이. 자, 그럼 한번 ex01 review.js에서 한번 이 temp.js에 있는 template이라는 함수를 한번 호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가장 먼저 해줘야 되는 게, 그럼 가장 위쪽 여기에서 ex01 review.js예요. 자, 여기에서 저희 그 전에 모듈 가져오는 거랑 똑같이 자, require. 자, require에서 현재 내가 있는 폴더 중에서 ex03temp.js라는 얘의 기능을 사용하겠다라고 먼저 선언을 해줍니다.
자, 지금까지는 우리가 외부에 있는 모듈 아니면 내부에 있는 모듈을 사용을 했지만 지금부터는 저희가 만든 모듈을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ex03 temp.js 얘를 얘기하는 거죠. 저희가 방금 만들었던 거. 자, 그다음에 변수 이름 지어야지. 자, let 해서 자, let 하고 이름은 자, temp라고 지을게요. 자, temp라고 지어주고 자, 그 다음에 query 아래에서 한번 호출 한번 해볼까요? 자, temp라는 기능에서 자, temp 여러분 얘 얘기하는 거예요, 얘. 얘 그대로 얘기하는 거죠. 자, temp에서 근데 여러분 한번 그 점 한번 찍어보시면 점하고 template이라는 게 여기에서 자동 완성으로 기본적으로 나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안 잡혀. 왜 안 잡히냐면 이걸 여러분 꼭 해줘야 돼. 자, 어떤 거냐면 자, ex04 temp.js 가시면은 이렇게만 만들어두면 여러분 얘는 그냥 이 내부에 있는 함수로 사용을 하겠다는 얘기야. 이렇게만 둬버리면. 근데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ex01에서 얘를 사용하길 원하는 거잖아. 그러면 이 함수를 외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라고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자, 이 앞에다가 키워드 하나만 붙이면 돼. 자, exports라고 이렇게 하나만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하나만 붙여주면 내보내겠다는 거지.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게 내보내주겠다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얘가 꼭 있어야 됩니다. 얘가. 자, 이렇게 여러분 설정하고 저장한 다음에 다시 review.js로 가서 한번 control space에서 보시면은 그제서야 template이라는 함수가 잡힐 거예요. 자동 완성을 해보시면. 그래서 꼭 여러분 exports가 붙어 있어야 된다. 외부에서 사용하려면. 자, 그래서 template 하고 이렇게 하면은 저 콘솔 창에 temp 함수 호출 성공이라는 게 뜰 거예요. 성공이라는 게. 자, 이 상태에서 여러분 저장 한번 해보시고 우선 ex01 review.js를 실행을 시켜야겠죠. 그래야 얘한테 호출이 되니까. 자, 밑에 여러분 터미널에서 자, pm2 실행시킵시다. 자, pm2 start ex01 review.js 하시고 꼭 뒤에다가 watch 붙여주시고 자, 엔터 쳐주시고 여러분 pm2 log 꼭 같이 써줘야 돼요. pm2 log까지. 자, 로그 입력하고 여러분 그 전에 막 이렇게 오류 나 있잖아요. 오류 나 있는 거는 그 전에 오류 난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말고 빨간색이 있다고 로그 했을 때. 자, 그럼 이게 진짜 오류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려면 현재 저희가 작업하는 파일 있죠. 거기에서 컨트롤 S 한번 눌러봐. 컨트롤 S를 눌렀을 때 이렇게 파란색이 뜨죠. 그러면 오류가 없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는 거야. 딱 로그를 실행했을 때 여러분 빨간색이 났다고 해서 겁먹지 마시고 그냥 파일을 컨트롤 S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파란색 로그가 올라온다 라는 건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럼 ex01 review.html 실행해가지고 한번 여기다가 뭐 값 입력한 다음에 밑에 제일 중요한 게 여러분 로그창에 template 함수 호출이 나오나 보세요. 로그창에 template 함수 호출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세요. 우리 console.log 창 봐야 돼요. 저 터미널에 있는 로그창 여러분. 터미널에 있는 로그창 확인해야 돼. 그러면은 ex03에 있는 그 함수가 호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자, 여기까지 하고 쉬는 시간하고 다시 할게요. 자, 안 되시는 분들 얘기해 주시고요.